득표수 기호 일 번 임춘길 후보 열아홉 표, 기호 이 번 이동섭 후보 오십오 표, 기권자 수 영 명, 불참자 수 영 명, 무효표 한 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 일 실시한 국기원장 보궐선거에서 기호 이 번 이동섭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공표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당선을 우선 축하드립니다. 이동섭 후보님. 자, 먼저 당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더블유티유 우리 어, 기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 특히 Seok-je 우리 대기자님을 비롯한 우리 기자님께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어, 부족한 저를 어, 세계 태권도 어, 어, 선거인단들에 의해서 어, 국기원장에 이렇게 당선시켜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아, 참 국기원이 어렵고 세계가 어렵습니다. 코로나 정국 때문에 도장이 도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국기원 원장 직속으로 도장 살리기 특별위원회를 만들어서 바로 도장 살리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수많은 어, 인재들, 도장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를 특별위원회를 통해서 서로 공유하고 또 정책 대안을 제시하는 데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두 번째는 우리가 이천 년 어, 김운용 총재께서 태권도를 올림픽에 넣은 이후에 무도성은 사라져버렸습니다. 무도 태권도가 죽어버렸습니다. 어, 도장에서 줄넘기를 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물론 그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도 정신, 충효예, 그 다음에 홍익인간, 사랑의 실천, 인내극계 이염치 백절불굴의 정신, 태권도 정신을 다시 교육시키고 또 초등학교 일 학년과 대학교 일 학년이 같이 태극품새를 하는 그런 구조는 바꿔야 된다. 그 지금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에, 벌써 어, 오프라인과 온라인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언택트, 온택트, 또 어, 영택트라는 그런 말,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 차 산업혁명에 맞는 아이씨티, 그 다음에 에이알, 브이알, 그런 플랫폼을 구성해서 어, 도장 살리는데 에, 그런 여러 가지 교재를 어, 제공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이 됐는데요. 경쟁 후보에게 한 말씀 한번 해주시죠.
아, 정말 우리 임춘길 후보님은 어, 태권도의 발자취입니다. 훌륭한 후보고 저보다 훨씬 나은 후보인데 에, 이 말씀을 드리고 또 그를 지지하는 모든 또 지도자들도 적이 아니고 우리 동지고 태권도이기 때문에 제가 모든 사람을 하나의 모멘텀으로 만들어서 어, 동력을 만들어서 우리 태권도가 이제는 화합하고 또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럼 뭐 마지막으로 향후 그 국기원 발전 방향에 대해서 그 거기에 대해서 무엇인가요?
네, 그래서 이제 국기원이 정말 친절한 국기원, 누구든지 찾아오고 싶은 국기원, 또 직원들이 열심히 일하는 그런 국기원을 만들도록 제가 솔선수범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특별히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더블유티유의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 세계적으로 태권도 홍보를 위해서 헌신하신 여러분께도 존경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아무튼 그 인터뷰 감사하고요. 앞으로 그, 그 국기원 그 발전과 그 우리 후보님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